네, 안녕하세요. 이기는 종목을 추천해드리는 차트 분석가 주강민입니다. 자, 오늘도 CJ제일제당 이야기를 할 건데요. 지난 영상에서 미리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CJ제일제당 이야기보다는 리가켐바이오라는 종목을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하반기로 갈수록 제약바이오 섹터가 상승세를 보여줄 것 같고요. 그러면서 리가켐바이오가 알테오젠과 투톱을 보여주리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워낙 고점 더 올라갈 것도 같아요, 당연히. 근데 그래도 좀 고점을 만들어냈거든요. 근데 리가켐바이오는 이제 시작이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기대주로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리가켐바이오에 대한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구십칠 분이었는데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해주신 덕분에 드디어 백 명을 넘어섰습니다. 세 자리가 넘어섰고요. 이제 천 명이 될 때까지는 세 자리를 유지하겠지만 빨리 천 명이 돼서 네 자리가 됐으면 좋겠네요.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어찌되었던 여러분들께서 구독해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더 열심히 해서 이기는 종목 여러분들께 많이 추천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CJ제일제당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이 아랫꼬리를 길게 남기고 잠자리 도지를 띄웠다. 그리고 공매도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다였는데 지금 여기 시점, 여기 시점에 비해서 지금 공매도가 열 배가 늘어났습니다. 뭐 그렇게 길지 않은 이 시간 동안 공매도가 무려 이때보다 열 배가 늘어났다라는 건 굉장히 주목할 만한 일이고, 그리고 당장 내일이죠. 이십일 일부터 이제 민생소비 쿠폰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분명히 이 식료품 관련주도 움직임을 보여줄 텐데 어떻게 네, 더 눌러, 눌러질지 아니면 숏커버에 의한 스퀴즈가 나올지 지켜봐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좀 스퀴즈가 빨리 터졌으면 좋겠어요. 네, 비단 CJ제일제당의 문제만이 아니고 한국 증시가 너무 빨리 달렸나, 이 공매도가 지금 잔고가 굉장히 급증을 한 상태라고 합니다. 뭐 역대 최고 이런 정도는 아니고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삼 년에는 공매도가 굉장히 많았었죠. 이때에 비하면은 뭐 그렇게 많은 수치는 아니지만 주가가 상승을 했으니까 그에 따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씨제이제일제당뿐만 아니라 많은 다른 종목들의 공매도가 증가를 했는데 여기에 이렇게 섹터별로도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씩 이런 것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본인이 가지고 계신 종목 섹터의 공매도가 얼마나 늘었는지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바이오주에 대해서 제가 왜 계속 말씀을 드리냐면 K바이오주 상저하고 흐름 주목, 코스닥서 외국인들의 러브콜이라는 제목으로, 네, 요것도 이제 오늘 뉴스가 나왔습니다. K바이오 종목들이 지금 계속 또 이슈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계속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고, 상저하고 상바, 상반기에는 조금 낮은 움직임을 보여줬지만 하반기에는 이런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다라는 그런 흐름에 주목하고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네, 다들 아시겠지만 한 번 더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이오 관련해서 아무래도 하반기에는 계속 요, 이런 이슈가 나올 것 같아요. 꾸준히 끌고 올라는 가겠지만 아무래도 조금 뭐라 그럴까, 다른 강한 이차 전지라던가 막 이런, 이런 움직임처럼 강한 움직임이 아니라 몇 개의 종목들이 선두에 서 있고 그 뒤를 다른 종목들이 이렇게 약간 따라가는 듯한 그런 움직임을 보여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알테오젠하고 리가켐바이오가 투톱이고요. 그 뒤에 이제 또 있고 요런, 요런 식으로 사사이 전법으로 좀 가지 않겠느냐. 여기는 이제 비만 치료제 같은 애들이 조금 포함이 될 것 같고, 그 이 위, 뒤에는 또 뭐 기타 다른 제약바이오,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건 지키 수문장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삼성바이오로직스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종목들이 크게 어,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그렇게 움직일 것 같아요. 근데 투톱은 알테오젠하고 리가켐바이오다 라는 생각을 하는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주당 가격이 좀 많이 비싼 편이기 때문에 좀 오십만 원을 넘었죠. 더 상승을 하느냐 못하느냐가 아니라 쉽게 네, 투자를 하기는 좀 부담스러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네, 비교적 그래도 상승폭도 더 클 수도 있고 기대되는 종목 중에 하나인 리가켐바이오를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차트 보시면 차트 온, 어, 지난 금요일에 네, 고점을 썼습니다. 고점을 썼고 일단은 네, 역대 최고가에서 몸통을 만들어 냈어요. 그래서 엄, 얼만큼의 줄다리기가 나오느냐는 솔직히 지켜봐야 되겠지만 이 오일선 위로 올라간 큰 움직임을 보여줬기 때문에 조금 움직임 적더라도 조금씩 상승하면서 음봉이 나오더라도 종가는 상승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만일 여기서 눌린다라고 하면은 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올 거거든요. 지금 이 종목이 개인이 많이 조-, 보유하지 않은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외인들도 이제 슬슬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고 기관은 워낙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걸 네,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는 기관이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반드시 큰 움직임이 나오진 않을 것이니까 그러니까 막 이렇게 급락이 나오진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상방으로 조금 조금씩 상승하는 움직임을 보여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우상향하는 차트죠. 쉽게 말해서 이런 식의 우상향을 지금 하고 있다. 네, 이런 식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좋은 모습을 여전히 보여줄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그럼 리가켐이 뭐 하는 회사냐? 자, 당연히 제약 바이오 회사인데 약을 만든다라기보다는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슨 기술이냐면 에이디씨라는 기술입니다. 네, 이거를 풀어서 이야기하면 항체 약물 접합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약간 유도탄 같은 그런 기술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암세포가 있는데 암세포만 찾아가서, 얘가 이제 암세포는 좀 못생겼다라고 생각을 하고 얘는 일반 세포라고 했을 때 암세포를 찾아가서 정확하게 암세포 속에 들어가서 터트려서 얘만 죽이는 그러니까 이전에는 이 세포들을 다 죽이면서 어떻게 보면은 뭐 구토라던가 탈모라던가 뭐 면역력을 저하시킨다라던가 이런 부작용이 굉장히 컸었는데, 딱 암세포만 찾아가서 죽이는 기술, 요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작용이 많이 적습니다. 그리고 정확도가 매우 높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기술력이 굉장히 뭐 알기 쉽게 설명을 한다라면, 한다고 하면은 택배 회사가 있는데, 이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그 집에다가 딱 가서 문 앞에까지 딱 해서 사람이 있을 때만 딱 간다라고 하면은, 다른 택배 회사들은 그냥 하늘에서 막 뿌리는 거야, 동네에다가. 그런 정도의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에이디씨라는 기술이 굉장히 지금 시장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나라들, 다른 나라들, 다른 큰 빅파마들, 큰 제약사들이 어, 이 기술에 굉장히 관심이 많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런 기술을 많이 지금 사가는, 그러니까 기술 이전이라고 하죠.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당장 이십오 년 말 이십육 년부터는 중국에서, 중국에서 이게 숫자가 찍히게 돼요. 숫자가 찍힌다라는 건 매출이 올라간다라는 거겠죠. 매출이 이제 올-, 나와서 실질적으로 돈을 받아서 이제 현금력이 생길 때가 이제 이십육 년 초까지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런 모습을 좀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또 다른, 그러니까 약이 하나가 아니라 이 기술력을 가지고 여러 개의 약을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 또 하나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얀센에서 굉장히 큰 돈을 주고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임상에 들어가 있어요. 이거에 만일에 성공을 한다 그러면 milestone 수익도 들어올 거고요. 그리고 이 기술만으로도 일조 이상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평가를 시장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얼마나 좋아질 그런 종목이겠어요, 여러분들. 차트만 보셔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확히 우상향 차트, 정확히 우상향 차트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네, 이런 굴곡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지만 어떻게 되었던 간에 우상향을 하고 있다. 굉장히 큰 이슈를 가지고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최고점을 썼는데 뭐 도대체 수익을 얼마나 올릴 수 있다고 여기서 추천을 하냐 그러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래요. 일단은 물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주식은 내가 사는 자리에서 얼마만큼의 수익을 기대하느냐이지, 내가 지금 뭐 많이 손실을 볼 거 보면 안 돼, 뭐 이런 걸 다 계산하고 사면 안 돼요. 물론 계산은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것처럼 손절가가 명확한 구간은 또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에서 상승 갭 떠서 상승분 나왔고요. 여기서 약간 고가 놀이성 움직임으로 이제 출발을 할 건데, 출발을 할 건데 만일에 이거보다 많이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이봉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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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격대보다. 물론 뭐 갔다 와도 상관 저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걱정할 단계는 아니지만 지금 단계가 딱 여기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보시면 이 리가켐바이오 초창기 모습인데 여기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여기 바닥권에 있다가 삼만 이천사백 원 구간에 있다가 팔만 원을 고가를 찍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간의 조정을 받고 다시 요럴 때 여러분들 여기서 사실 수 있겠어요? 근데 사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의 차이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위로. 그러면서 정확하게 이렇게 고점을 쓰게 되는 거죠. 벌써 팔만 원부터 십사만 원까지 상승을 하면은 거의 두 배가 올라간 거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기회가 지금 또 열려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지금 자리가 과연, 과연 고점이 맞느냐에 대한 문제죠. 여기서 만약 삼십만 원까지 간다고 생각을 해보자고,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에라도 탑승을 하는 게 맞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만일에 지금 막 이런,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매물대들 때문에 여기를 당장 차고 올라가는 게 힘들 수도 있어요. 치고 올라가는 게. 그런데 지금은 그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그런 움직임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하늘이 없어요. 네, 지금 구간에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여기 꼬리, 요 몸통 여기 꼬리에 있는 누군가만이 만일에 손실 구간이라면 손실 구간이지 누구나가 다 수익을 올리고 있는 구간이란 말이죠. 그러면 빠르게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지금 개인이 원래 물량이 많이 없었어요. 지금도 없지만 개인의 물량이 없었던 게 굉장히 단기간에 조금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게 또 다 빠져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얘들이 이렇게 모으고 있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얘네가 계속 모아서 얘네가 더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위로 올려서 천천히 뺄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움직임은 여전히 상방을 보고 있는데 한 번쯤 이런 다시 이런 일련의 기간을 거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하반기에는, 하반기라고 해봐야 여러분들 이제 여름 지나고 팔월, 구월 달부터 한 삼 개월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동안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진짜 더블까지만 딱 올라가고 다시 조정 받은 다음에 이런 움직임, 다시 이제 지지대 어, 어느 정도 만드는 움직임으로 갈 그럴 확률이 높겠죠. 그러니까 요런 거 네, 생각하시면서 제가 볼 때는 좀 큰 상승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 물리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 한번 물, 물려놓고 좀 판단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씨제이제일제당과 마찬가지로 이 종목은 저도 실제로 매매를 하고 있는 종목이고 텔레그램 종목 추천방에서 유일하게 목표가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칠월 이일 추천했던, 그러니까 제 칠월 이일부터 좀 안내를 드렸거든요. 현재 매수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인데 계속 보유할 거다, 하반기에 계속 안내를 할 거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거 한번 같이 하시면 좋지 않을까. 여기서 만약에 눌림목이 나온다라고 하면 절호의 매수 찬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냥 가더라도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진짜로 큰 수익을 올리려면 일단은 물려야 됩니다. 네, 이런 고점에서 매매하는 방법 중에 하나죠. 물리고 물리는데 이 눌림목이 올 걸 예상해서 비중을 많이 들어가면 안 되겠죠. 비중을 잘 고민을 하셔가지고 여기서 그냥 출발해도 아깝지 않을 만한 비중, 그리고 눌렸을 때 그만큼은 더 들어올 수 있는 비중으로 네, 적당히 하시, 적당히 매수를 하시면 이제 적정한 가격이 맞춰지고 그러고 나서 출발을 하는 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막 이렇게 급하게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게 보이잖아요. 기관이 갑자기 막 많이 팔기 시작한 거니까 당연히 이런 움직임이 나와요. 왜냐하면 기관이 다 팔고 나가지 못하거든요, 이렇게 단시간에. 그래서 이런 움직임 나올 테니까 뭐 크게 막 걱정할 만한, 그러니까 손절가를 크게 걱정할 만한 그런 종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뭐 모멘텀도 워낙 좋고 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씨제이제일제당 영상에서 왜 리가켐바이오 얘기만 하냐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씨제이제일제당은 말씀드렸다시피 하반기에 또 다른 약간 이슈로, 약간 요거는 개별 종목이 가는 거니까 약간 개별성의 이슈를 가지고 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요거를 좀 천천히 가면은 기다려야 되니까 리가켐 같은 경우는 좀 빠르게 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좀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네, 주강민이의 영상을 시청해주고 계시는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이기는 종목 추천 티비 구독해주신 분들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소복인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더워질 것 같습니다. 네, 비가 좀 그치고 날이 뜨거워지면 네, 짜증도 많이 나고 하실 수 있을 텐데 맛있는 음식들 드시고 열을 좀 식히시고 좋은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주강민이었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